분수의 나눗셈 완벽 총정리를 해주겠어요. 알겠어? 잘 보고 따라오세요. 만약에 이 원이 하나야. 이거를 세 개로 쪼개서 그 중에 두 개를 먹겠대. 그럼 이 색칠한 것을 어떻게 표현하죠? 3분의 2죠. 세 개로 쪼개서 두 개라는 소리지? 근데 얘의 기준량은 얼마야? 1이죠. 얘가 기준이 되는 값은 1이야. 분수는 약분하면 분모를 1로 만들어요. 무슨 말이냐? 자, 선생님이 얘기했죠. 2분의 3은 분수의 짝대기를 뭐라고 했어? 나누기. 2 나누기 3하고 같아. 2 나누기 3과 같아. 2 나누기 3 세로 어떻게, 세로셈으로 2 나누기 3이죠? 2에 3이 몇 번 들어가? 0번. 소수점 찍고 뒤에 0이 있죠? 3, 6, 18. 2. 0 또 내려오고. 그럼 0.66, 여기 소수점 위로 올라가서 0.6666이 돼. 그러면 2 나누기 3은 예를 들어 0.6이라고 합시다. 0.6은 분모가 뭐야? 1이야. 자연수 1, 2, 3, 4, 5, 6, 7 이렇게 쭉 나가죠. 뭐 10도 있고 100도 있고 1000도 있고. 자연수를 분수로 고치면 분모가 1인 분수가 되는 거야. 자, 자연수를 우리 사람들이 생각이 확장이 돼서 소수라는 것을 쓰기 시작하는 거야. 자, 소수로 썼더니 뭐 0.6, 0.8 이렇게 나와. 얘도 분수로 나타내면 1분의 0.6이 돼. 선생님, 근데 1분의 0.6 하니까 분수도 있고 막 소수도 있고 헷갈리지? 그래서 어떻게 나타내냐? 0.6은 소수점이 첫째 자리 10분의 6으로 표현하지. 자, 1분의 0.6도 여기에 곱하기 10 곱하기 10 하면 10분의 6. 결국 1분의 0.6과 10분의 6은 크기가 같은 수야. 여기까지는 잘 따라왔어요? 선생님 너무 갑자기 확 수를 확 확장해서 알려줬지? 근데 요런 것을 전체 다 이해를, 전반적으로 이해를 할 줄 알아야 돼.
여기까지는 이해를 못하더라도 뭐 2, 3, 4, 5 단원에서 배울 거니까 다시 그 영상을 보면 되고. 자, 그러면 오각형이 있어요. 얘를 5조각 내서 2조각이다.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럼 얘 2개 먹는 거야. 그죠? 자, 5분의 2는 1보다 작죠?
네.
그쵸? 얘가 1인데 1 중에 5개를 나서 2개 조각이니까요. 요 정도 개념을 알겠지?
네.
자, 다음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2분의 5는 분수의 짝대기는 나누기라고 했지? 2 나누기 5와 같죠? 자, 2 나누기 5와 같은 거야. 그죠? 자, 2 나누기 5는 나누기는 선생님이 컴퓨터 기호로 나타냈을 때 슬래시라고 했지? 2 슬래시 5. 자, 이것을 위로 세워. 이렇게. 그러면 5분의 2가 된다고 했지? 다시 얘는 뭐야? 2, 2 나누기 5가 된다고 했지? 자, 다시 이렇게 돌아가는 거지. 계속 반복적으로 요거를 계속 이해를 해야 돼. 자, 근데 여기에서 2 나누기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2 나누기 5 어떻게 해야 돼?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지금 막히는 거야.
0.5
자, 얘는 그냥 5분의 2라고 나타내면 끝이야. 알겠어? 이게 답이야. 2 나누기 5를 푸세요. 나오면 5분의 2라고 쓰면 돼. 소수로 나타내면 어떻게 해야 돼?
소수 나타내면
분수로 나타내서 이렇게 답도 되고요. 소수로 나타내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자, 얘 5분의 2에서 곱하기 2 곱하기 2 하면 10분의 4가 되죠? 자, 10 소수점이 왼쪽으로 한 칸 움직인다고 했지? 0.4가 되는 거야. 두 번째, 2 나누기 5죠. 분명히 2 나누기 5는 근데 5 나누기 2 이렇게 푸는 애들이 있어. 이게 지금 머릿속에 막 헷갈리는 거야. 이게 뭔지 저게 뭔지 이제 막 헷갈려. 왜? 복습을 안 해서 틀리는 거야. 이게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요? 2 나누기 5는 어떻게? 세로 세모로 표현하려면 2 나누기 5야. 자, 이 개념을 잘 이해해. 2를 얘는 나누는 수, 얘는 나누어지는 수야. 2를 5로 나누겠다는 소리야. 오케이? 자, 여기 안에 들어가 있어야 나누어지는 수가 되는 거잖아. 그치? 얘가 나누어지는 수, 얘가 나누는 수야. 자, 이거는 또 0.0 내려왔죠? 4. 소수 위로 올라가고 5, 4, 20, 0. 그래서 0.4 이렇게 풀면 되죠. <clears throat> 이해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어렵게 나가서, 그러면 6 나누기 5는 어떻게 풀어요? 선생님 어떻게 했어? 6 나누기 5라고 했잖아. 5분의 6이라고 했지. 오케이? 아니면 나누기는 슬래시, 아, 5분의 6이구나 이렇게 풀면 되죠. 그러면 1과 5분의 1 이렇게 풀면 되지. 또는 5분의 1이 10분의 2니까 1.2라고 풀어도 되죠. 근데 만약에 여기서 12 나누기 6이라고 하자. 이거 어떻게 해요? 나누기는 슬래시니까 6분의 10이죠. 이거 어떻게 풀어요?
2.
자, 그냥 딱 나오지. 근데 왜 아까는 안 되냐고. 봐봐. 아까는 500분의 235라고 했어. 막 예를 들어. 이거 왜 못 풀어? 자, 이거 어떻게 풀었어? 얘를 나누기 6을 해주고 얘를 나누기 6을 해준 거지? 그럼 1분의 2죠. 2가 나오면 되잖아.
네.
얘도 마찬가지야. 이게 꼭 나누어 떨어지는 수로만 나누는 게 아니야. 안 나누어 떨어지는 수로도 할 수 있지. 뭐 예를 들어 32분의 38분의 4라고 합시다. 38 나누기 4가 나왔어. 어떻게 해야 돼? 4, 1, 4, 4, 9, 30. 안 나누어 떨어지네. 어떻게 해야 되지? 포기해버린다고. 아니면 38 나누기 4 해서 4, 9, 36. 2 내려오고 소수점 찍고 0 내려오고 2, 5, 10, 4, 5, 20, 0, 9.5입니다. 이렇게 풀 수도 있지만 만약에 500 나누기 230, 235 나누기 235 나누기 500 해봐. 아까 이거 하려고 하니까 은채 포기해버리잖아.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고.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그냥 나눠 떨어지는 거 2로 나누어 버릴까? 그러면 2, 2, 4지. 그럼 1은 2, 2, 9, 18. 아, 2분의 19구나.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요. 그럼 19에 2가 몇 번 들어가? 8. 아니 9. 9, 2, 18 하고 1 남지. 2분의 1은 0.5니까 9.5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냥 약분을 계속 계속 해나가면 돼. 그러면 여기에 더 큰 수인 500분의 235 한번 풀어볼까? 500분의 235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좀 더 숫자를 좀 줄인 다음에 나누기를 하면 더 편하잖아.
네.
5로 나누어 떨어지지.
네.
뒤가 숫자가 0이고 얘는 뒤가 0이니까 0과 5를 동시에 나누는 거 5밖에 없어요. 5, 1은 5, 20, 5, 30, 5, 4, 20 그렇잖아. 그죠? 얘 100이고 5로 나누면 얘 5, 4, 20, 5, 7은 35. 어? 나왔네. 100분의 47이라고. 그쵸?
네.
그러면 100은 분모가 100은 소수점 왼쪽으로 두 칸 움직여서 0.47이 되죠. 끝. 이렇게 풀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지레 겁을 먹고 못 풀어버린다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235 나누기 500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풀 거야? 0.0 소수점 찍고 5, 5, 20, 5, 4, 20 350 0 내려오고 5, 7은 35. 이렇게 풀면 나오기도 하네. 근데 안 나누어 떨어지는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약분만 해버리고 작은 수로 만들어버리고 소수로 표현해버리든지 그대로 분수로 표현해버리면 돼요. 무조건 나눈다고 이렇게 세로 나눗셈을 하지 말라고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7분의 6 나누기 3 이거 어떻게 풀어요?
이제 거기서
7분의 6 나누기 3은 뭐와 같아?
1분의 4
곱하기 3분의 1과 같다고 했지.
역수가 돼서
왜 역수가 어떻게 역수가 돼서 나누기 3이 곱하기 3분의 1이 되지?
1분의 3에서 역수해서 3분의 1이 돼요.
1분의 3에서 3분의 1.
1분의 3 뭐?
1분의 3에서 역수가 돼서 3분의 1이 돼요.
1분의 3에서 3분의 1.
<laughs> 좋아. 자, 봐봐.
뒤집어.
나누기 3이 곱하기 3분의 1과 같다는 이유는 봐봐요. 1, 1 나누기 3 하면 얼마예요? 나누기는 짝대기고, 아, 그러면 3분의 1이 되죠?
네.
1 곱하기 3분의 1은 얘 분모 1이니까 1, 3은 3, 1, 1은 1 같죠?
네.
그 나누기 3과 곱하기 3분의 1 이래서 같다고 얘기를 해야지. 왜 나누기 3이 곱하기 3분의 1이 같아요 라고 하는데, 아, 나누기 곱하기로 바꾸고 역수예요. 이걸 외운 거지. 이유를 이해해야지. 이게 이유예요. 오케이? 이해했어요? 자, 그러면 7분의 6 나누기 3을 쉽게 풀어주려면, 아, 나누기 3은 곱하기, 자, 봐봐. 나누기 3은 얘는 나누기 1분의 3이지? 그쵸? 곱하기 3분의 1. 자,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면서 분모와 분자와 위치가 바뀌었다. 이거를 공식화한 거야. 이해했어요? 왜? 아, 나누기 3과 곱하기 3분이 같으니까. 아, 이렇게 바꿔서 풀면 되겠구나. 분수의 나눗셈을 하는 것이 이게 사칙연산에서 논리적으로 표현하기가 곱하기로 표현하기가 더 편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약분이란 게 있으니까. 자, 나누기 3분의 곱하기 얼마예요? 아, 나누기 3은 곱하기 3분의 1이 되죠? 그럼 3, 1은 3, 3, 2, 6, 7, 1은 7, 2, 1은 2. 이렇게 푸는 거예요. 이거 이해 갔어요?
네.
요거 나누기 3이 곱하기 3분의 1 되는 거 이해 갔어요? 나누기 3이 곱하기 3분의 1과 같다. 왜 같냐? 이렇게 1 나누기 3도 3분의 1, 1 곱하기 3분의 3분의 1이다. 오케이? 그래서 아, 나누기 3하고 곱하기 3분의 1 같은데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면서 원래 3은 1분의 3이니까 아, 이게 분모와 분자가 바뀌어서 3분의 1이 되는구나. 아, 나누기 3 대신 곱하기 3분의 1로 바꾸고 이거를 약분 처리하면 이렇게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구나. 이거를 아는 거야. 이것만 하면 나눗셈의 아니 분수의 나눗셈은 끝이야, 얘들아. 더 이상 뭘 할 게 없어. 다 응용이야. 예를 들어 2와 6분의 5 나누기 4 이거 풀라고 했을 때 어떻게 풀면 돼요? 대분수는 가분수로 바꿔주고, 그죠? 나누기 4는 얘는 나누기 1분의 4니까 곱하기 4분의 1로 바꿔주면 되죠? 가분수 어떻게 구해요? 6, 2, 12 더하기 5는 6분의 17. 얘는 곱하기 4분의 1이죠.
어떻게 구하면 돼요? 분모끼리 6, 4, 24 분의 17 곱하기 1은 17. 끝이야. 이대로 하면 돼.
여기 약분하면
약분? 이거 가능해?
아니요.
약분 안 되잖아. 끝이야. 이대로 하면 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4단원으로 돌아옵니다. 4단원으로. 전교 학생 회장 수가 500명이 투표를 해서 가 후보가 265표를 득표했어. 득표율은 얼마냐? 득표율은 전체 투표수에 대한 가 후보의 득표수의 비율이야. 그죠? 그러면 265 나누기 500이죠. 득표율 백분율로 구하래. 그럼 여기에다 어떻게 해야 돼? 곱하기 100을 해야 되죠. 자, 곱하기 100을 해야 되죠. 예. 나누기는 짝대기 265. 자, 짝대기 500. 500분의 265 곱하기 100을 하면 되죠. 얘는 100은 분모가 1인 분수죠. 분자와 분모 약분 가능하죠. 100으로 나누면 1, 100으로 나누면 5죠. 5하고 얘 약분 다죠. 5, 5, 25, 5, 3, 15. 그러면 53만 남네요. 그죠? 그래서 53 곱하기 100을 해줬으니까 비율에 곱하기 100 해주면 뭐야? 백분율, 퍼센트가 붙죠. 자, 나 후보는 230표를 받았어. 어떻게 구해요? 500분의 230 퍼센트를 구하니까 곱하기 100이죠. 약분, 약분. 5, 4, 20, 5, 6, 30. 그러면 46 곱하기 했으니까 퍼센테이지가 되는 거죠. 오케이? 정말 어렵지 않아. 분수의 나눗셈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풀지 헷갈려 가지고 여기서부터 막 우왕좌왕 하는 거야. 왜? 복습을 안 하니까. 왜? 공부를 안 하니까 모르는 거야. 그리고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해서 그래. 분수의 나눗셈 이 영상을 몇 번 보라고? 최소 10번 이상씩 보세요. 알겠어요?
네.